자, 오른쪽 그림은 원 오에서 원 오에서 에이비랑 오엠이 수직이래. 에이비하고 여기 오엠이 어, 수직이다 그랬지? 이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여기 에이엠의 길이를 먼저 물으니까 내가 에이엠을 A라고 할게. 그러면 엠비도 A일 거니까 A 구해서 두 배 하면 된다. 그럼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겠지? 어, A의 제곱, 구의 제곱은 오의 제곱 이십오. A의 제곱은 십육이니까 어, A는 뭐가 되겠어? 사. 그치? A가 사야? 그럼 따라서 에이비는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뭐가 된다? 팔이 된다. 오케이. 어렵지 않지? 어. 두 번째, 음. 오른쪽 그림에서 원, 오른쪽 그림은 원 오에서 에이비랑 오씨는 수직이고 사 루트 오이고 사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x는 어떻게 할 거냐? x는 자, 일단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요 길이가 사지. 요 길이가 사 루트 오야. 여기 에이엠 뭔지 모르지? 이거 A라고 할게. 오케이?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누구의 제곱? 사의 제곱은 사 루트 오의 제곱. 사 루트 오는 사의 제곱 십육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돼? 루트 오의 제곱 오를 곱하니까 얘는 팔십이 되겠지? 어, A 제곱은 팔십 빼기 십육, 육십사. A의 값은 팔이야. A의 값은 팔. 그치? A의 값이 팔이라고 팔. 어, 어디가? 요 길이는 팔이다. 오케이. 요 길이가 X야. 여기도 X일 거 아니야? 여기도 X. 그치? 그럼 이 길이는 뭘까? 이만큼은 X에서 사 빼는 거겠지. 여기가 팔이면은 어디도 팔이야? 여기도 팔일 거야. 오케이? 그럼 이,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어, 뭐의 제곱은? X의 제곱은 요 길이는 X에서 사 빼는 거니까 X 빼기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십팔이니까, 아, 팔의, 팔의 제곱이니까 육십사. 전개하면은 X의 제곱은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 더하기, 아이고, 더하기 육십사. 그치? 더하기 육십사 해주면은 x의 제곱 x의 제곱 뭐가 돼? 어, 사라지고 팔 엑스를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이렇게 되고 저기는 팔십이니까 x의 값은 뭐가 된다? 어, 십이 된다. 이해가지? 어, 그렇다. 넘겨서 삼 번을 한번 볼게요. 삼 번. 삼 번을 보니까 오른쪽 그림에서 호 에이비는, 그렇지. 호 에이비는 원의 일부분이고, 그래서 여기는 수직이고 에이비하고 씨엠이 수직이라고 했고 에이엠하고 비엠은 같은데 십이래. 여기는 십이, 여기는 십이, 여기는 육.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 그렇지. 반지름 어떻게 하면 되냐? 얘를 연장을 해. 이렇게 이렇게 원이 있다고 쳐보자고. 이렇게 원이야. 이것이 원. 이렇게 못 그렸지만 어, 원의 중심이겠지. 이렇게. 그러면 쭉 그리면은 요 길이는 뭐야? 반지름 R이야. 요 길이도 반지름 R이고. 그럼 요 길이는 요 길이는 R에서 육을 뺀 거지. R에서 육을 뺀 거라고. 여기는 십이고. 오케이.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십이의 제곱이 얼마냐? 백사십사지? 백사십사에다가 나는 뭐야? R 빼기 육의 제곱을 하면 된다. 정리하면은 R 제곱은 백사십사 더하기 R 제곱 마이너스 십이 알 더하기 삼십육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럼 누구누구 없어지냐? R 제곱 R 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십이 알이 오른쪽으로 넘어오니까 십이 알은 여기 백사십사하고 삼십육 더하니까 백팔십, 그치? 육, 이, 십이, 어, 육, 삼, 십팔이니까 R은 십오 이렇게 되겠지. 어렵지 않지? 그치? 어, 사 번 보자, 사 번. 자, 사 번은 뭘 구하라고 했냐? 마찬가지로 원 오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했지? 그치? 어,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쭉 연장을 할게, 이렇게. 자, 이제 요 길이를 내가 A라고 할게. 요 길이 뭐가 되겠어? A가 되겠지? 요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이에이가 되겠지. 오케이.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는 접었으니까 같은 거야. 접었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요 길이, 요 에이비가 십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오 루트 삼의 제곱, 오 루트 삼의 제곱, A의 제곱, 얘는 뭐가 되겠어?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사에이의 제곱. 여기까지 가나? 그럼 오의 제곱은 이십오고, 어, 루트 삼을 곱하면 칠십오지? 칠십오. 그렇지? 칠십오가 되니까 칠십오는 a제곱 빼주니까 삼 에이 제곱. 약분하니까 이십오는 a의 제곱이 된다. 따라서 a의 값은 뭐가 돼야 돼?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반지름은 반지름 a가 두 개 있어야 하니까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다? 십이다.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된다. 오 번, 예제 오 번 보자. 예제 오 번. 어, 예제 오 번을 보니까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 자, 문제에서 어, 수직이고 수직이고 어, 오, 엠, 오, N은 사래. 여기도 사고 여기도 사야. 그러면은 자, 이 길이하고 이 길이랑 어때? 같아. 우리는 에이비를 구하려고 해. 에이비. 이 길이 구하려고 해. 뭘 구할 거냐? 여기 씨디를 구할 거야. 씨디를. 오케이. 씨디를 구할 건데 누구랑 누구랑 똑같냐면은 씨엔과 N, 엔디는 똑같지. 그치? 같을 거야 이거는. 그치? 그래서 씨엔의 길이만, 씨엔의 길이를 내가 A라고 놓고 A만 구하면 된다. 오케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한다고 치면은 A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십육은 사 루트 이의 제곱은 삼십이니까 A제곱은 십육이 되고 A는 뭐가 되겠어? 사. 어, 요 길이는 사가 돼. 오케이. 그러면 씨디의 길이는 뭐가 되겠어? 팔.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도 뭐가 된다? 팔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 아니면은 문제를 딱 보니까 여기가 사지. 여기 사. 그치? 어, 여기 수직이, 아니, 이 제일 나겠다. 어, 팔 이렇게 구하는 것이, 어, 이해가지? 어, 각도를 알 수가 없으니까, 어, 이용할 수는 없겠네. 음. 문제 여기는 또 이제 뭘 구하라고 하냐 문제에서 어, 어, 수직이고 수직인데 여기랑 여기랑 같대. 자, 여기랑 여기랑 같으면 누구누구 똑같냐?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겠지. 이해 가나? 자, 누구랑 누구랑 같다고? 여기 에이비의 길이와 여기 에이씨의 길이는 똑같을 거야. 오케이? 왜? 그 이유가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때 뭘 구하라고 했냐? 여기 x를 구하래. 자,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는 일인변이지. 그치? 그럼 이엑스 더하기 오십오. 얘는 뭐가 돼야 돼? 백팔십. 이엑스는 백이십오가 되겠지? 백이십오. 따라서 x는, x는 몇 도? 육십이 점 오 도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갔어? 그치? 어, 넘겨서 육 번을 보자. 육 번. 어, 끝났구나. 어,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치?